안녕하세요, 욱포드입니다. 이번 영상은 안겔로스 추천 사냥터입니다. 슬슬 spec up을 하고 안겔로스로 넘어오기 시작했을 텐데요. 안겔로스에서 득템하기 좋은 장소를 세 곳 선별해봤습니다. 우선 명중은 백 이상 되어야 사냥하기 좀 수월하고, 기원의 숲 남부는 명중이 백오 이상은 되어야 사냥할 만하니까 명중이 미달된다면 명중을 좀 올린 다음 안겔로스로 넘어오시길 바랍니다. 어, 명중 백오 정도로 시나리오를 밀다 보니까 변이된 붉은 호수꽃 처치하기라는 메인 퀘스트에서 막혔는데요. 이 퀘스트가 클러스의 호수에 있는 변이된 붉은 호수꽃인데 이 장소는 명중이 한 백십 정도는 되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 가장 먼저 추천드릴 사냥터는 안겔로스 보급로에서 잠식된 붉은 늑대와 붉은 변이 독버섯이 있는 이 위치를 추천드리는데요. 이 위치를 추천드리는 이유는 붉은 변이 독버섯과 잠식된 붉은 늑대가 경비단장의 투구라는 명중 컬렉션의 아이템을 드랍하고, 이 셀레멘더의 팔찌와 이 로우 버스트 벨트라는 같은 파란색 아이템이 비슷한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근처에는 선공몹이 없기 때문에 몬스터를 잡기도 좀 수월하고요. 지금 여기 사냥하는 영상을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. 현재 명중이 백육 정도고 공격력은 토피피가 있어서 좀 높은데요. 간간히 미스가 나긴 하지만 좀 무난하게 사냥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안겔로스부터는 물약을 굉장히 많이 써서 사실 계속 사냥하기에는 돈이 되게 부족한 현상이 발생할 수 있는데요. 돈이 너무 부족할 때는 비탄의 성지나 아니면 트리아의 격전의 들판에서 신발 같은 아이템을 획득해서 판매를 하시길 바랍니다. 여기서는 아직 파란색 아이템을 먹어보지는 못했는데요. 조금 더 사냥하다 보면 충분히 득템할 만한 장소라고 생각돼서 우선 추천드리고, 그 다음 사냥터는 안겔로스 벌목장인데요. 안겔로스 벌목장에서는 주의해야 될 몬스터가 이제 방랑 고블린 병사라는 몬스터가 있어요. 이 선공 몬스터를 제외하고는 나머지는 좀 사냥할 만한데, 여기 보면 이 곰돌이가 많아라고 저장되어 있는 이 위치인데, 이 위치를 보면 난폭한 그리즐리와 그 다음에 변이 기생버섯이 있고, 그리고 이제 변이숲 네펜테스와 난폭한 정예 그리즐리가 있는 이 위치를 추천드리는데, 이 위치에선 난폭한 정예 그리즐리가 경비단장의 갑옷을 주고, 난폭한 그리즐리도 이제 경비단장의 갑옷과 엘븐 미스릴 보우, 그리고 이건 좀 어느 정도 가격대가 있는 굉장히 좋은 갑옷을 같이 드랍하는데요. 그래서 이 위치에서 사실 난폭한 그리즐리가 되게 고가의 아이템을 많이 드랍하기 때문에 그리즐리가 많이 젠되는 사냥터 위주로 장소를 잡는 걸 추천드리고요. 저는 여기서 처음에 본캐인 욱포드와 로실과 같이 사냥을 해서 경비단장의 갑옷을 이렇게 두 개나 먹어가지고 동시에 같이 판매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어, 이 경비단장의 갑옷도 어, 명중 컬렉션이라 가격이 비싼데 지금 좀 내려온 모습을 볼 수 있어요. 아마 곰돌이가 좀 더 인기가 많아서 여기서 좀 더 많은 사람들이 사냥해서 그런 게 아닐까라고 생각됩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점령당한 방어선을 건너뛰고 기원의 숲 남부로 이동했는데요. 점령당한 방어선은 퀘스트를 깨면서 회색 오크 지휘관과 이 정예 지휘관이 굉장히 세고 그 다음에 선공이어서 잡기가 되게 까다롭더라고요. 거기다 이제 회색 오크 사수는 원거리여서 좋은 사냥터가 아니라고 생각됐습니다. 그래서 기원의 숲 남부에서는 이 곰 돼지 네펜테스라는 이 위치를 추천드리는데 이 위치로 이동해 보겠습니다. 여기서는 이제 변이된 숲 멧돼지와 변이된 황색 네펜테스가 같이 젠되고 있는데요. 어, 저 변이된 야생곰은 되게 강력해서 조심하시길 바라고, 여기는 이제 명중 백육 정도가 사냥하기에 좀 어느 정도 미스가 더 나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. 사냥하는 모습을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. 좀 무난하게 사냥하려면 물약을 최상급 물약을 사용하고, 그 다음에 최상급 물약을 사용하지 않을 경우에는 파티 사냥을 통해서 몬스터가 다가와서 때리기 전에 잡는 걸 좀 추천드리는데요. 저는 로실이나 아니면 욱포드와 같이 이곳에서 파티를 해서 보통 사냥하는 편입니다. 어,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이렇게 경비단장의 가죽 바지를 득템해서 판매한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. 이곳에서는 이제 변이된 황색 네펜테스가 아다만티움 체인호즈라는 좀 어느 정도 가격대가 있는 초록색 아이템을 드랍하고 있고, 이거는 이제 명중도 있고 그거보다는 무기 공격력 때문에 좀 수요가 있는 아이템입니다. 그리고 이 변이된 숲 멧돼지가 경비단장의 가죽 바지와 이 파프니르의 각반, 그 다음에 이 네레이드의 반지라는 아이템을 드랍하는데요. 이 반지는 바람 속성 추가 피해가 있어서 조금 수요는 있을 것 같긴 한데 비싼 가격대를 형성할 것 같진 않습니다. 그리고 변이된 야생곰이 드랍하는 아메시스트 팔찌도 마찬가지로 좀 어느 정도 비싼 가격대를 형성하는 초록색 아이템이기 때문에 이 위치에서 사냥하는 것도 추천드립니다. 근데 여기부터는 물약도 되게 많이 사용하고 선공몹도 굉장히 세기 때문에 파티 사냥을 하지 않고 스펙이 좀 부족하면 더 전 사냥터에서 충분히 좋은 아이템을 드랍할 수 있기 때문에 우선적으로 이 안겔로스 보급로나 안겔로스 벌목장에서 사냥하다가 다른 사냥터를 원했을 때 이 장소에 와서 사냥하기를 추천드립니다. 지금 이렇게 선공몹이 오면 생각보다 피가 엄청 빨리 닳아서 잠깐 한눈 팔면 죽을 수도 있는 사냥터라 좀 리스크는 있는데, 그래도 이렇게 경비단장의 가죽 바지가 좀 비싼 가격대에 거래되고 있고, 그리고 본캐는 아직 판매되진 않았지만 이렇게 파프니르의 각반을 드랍해서 같이 판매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전 영상에서 계시의 탑 사냥 영상과 이제 사냥터 추천 영상을 같이 올렸었는데요. 해당 위치에서 열심히 사냥한 결과 샤프아이즈는 드랍하지 못했지만 엔젤릭 코어를 득템해서 해당 아이템을 판매해가지고 꽤 많은 다이아를 모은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안겔로스 사냥터 총 세 군데를 알아봤습니다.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.